이사가 그래도 착, 착착 잘 되고 있네.
새로운 보금자리가 아, 예, 예. 주택가에 있죠.
생가 조립할 거죠?
네네네. 화장대는 이쪽이에요. 침대방.
여기?
네, 거기 맨 우측 이쪽으로 갈 거예요. 헤드가. 헤드 이쪽이에요? 네네. 혹시 냉장고가 일로 더 못 오나요?
처음엔 좀 되게 뭔가 좀 밝아 보이네, 그죠?
어, 환해 보여요.
음, 예쁘다. 되게 깔끔하게 됐다.
저 장 자체가 되게 뭔가 좀 고급스럽고 좋아 보이네요.
음.
되게 깔끔하게 됐다. 그 전에 집에는 앵글 법당이라고 해서요. 앵글에다가 합판 나무를 짜서 하는 제일 기본적이고 저렴한 방식으로 진행을 해서 법당 천으로 두루마리를 이제 막 달아놨었는데, 어, 그래도 신령님이 벌게 해주신 금전을 허투루 다른 데 쓰고 내 사사로운 데 쓰기보다는 신령님 물건, 신령님 몫으로 조금 마련하고 써나가서 투자하고 싶다라는 제 스스로의 어, 꿈인 거, 꿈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꿈을 이룬 것도 좀 있어요. 하나의 꿈은 이뤘다? 전부의 꿈을 이뤘다기보다도.
이거 단 너무 높게 한 거 아니야? 이거 어제 국수그릇 다 닦아놨어야지.
설거지.
해야지.
스승님이기도 하고 좀 제이의 부모님 같기도 하고요.
아,
음. 제가 칠칠치가 못해갖고.
갔다 와.
여기 다행이다. 뭔가 옆에 이렇게 도와주실 분이 계셔서.
얘 주방에서 닦아야지. 화장실에 닦으면 어떡해? 어?
화장실 닦지 마라. 주방에서 닦아라.
음.
주방 맞죠?
주방에서 닦아야지. 이제 걸레 갖고 와서 닦아. 네. 행주. 행주 없어? 걸레 거 따로 빼서 올려.
어... 솔직히 얘기해? <laughs> 아니요. 뭐 어떤 부분에서 해나가기는 그냥 그게 참 욕심인데 <laughs> 욕심인데 아, 신만 보고 바라, 바라보고 살려고 그러면 참 힘들거든요. 근데 또 제자는 어쩔 수 없거든. 일반 사람하고 똑같을 수는 없단 말이에요. 왜냐면 여러 사람을 지켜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게 진심이어야 돼. 그러니까 그거 진심 가지기 위해서도 자꾸 인간만 버려야 되고 기도 많이 해야 되고.
어려운 길인 것 같아요. 어.
어, 더 좋아진 것 같아. 앞으로 잘 부탁드린다.
예. 잘 부탁드립니다. 새 공간에서.
이런.
약간 집들이.
네.
예.
<laughs>
귀신 바람 막아주고 다 성수 바람 막아주고 문으로다가도 막힌 무정 닫힌 무정도 다 열어놓고 어 귀신 바람 막아주고 다 성수 바람 막아주고
고사도 지내시고.
네.
어떠셨어요? 이거 이제 끝났는데. <laughs>
아, 예. 이제 평온을 되찾은 기분입니다. 뭔가 클리어됐기 때문에. 그럼 이 집 얻기까지가 제가 굉장히 부동산 거래 앞두고 계약 앞두고 마음에 든다 했는데 어, 저의 업종 때문에 집만 알아보러 다닌 게 벌써 오십 군데는 되지 않을까. 와, 나중에는 진이 빠져서 사람이 그냥 어느 집이 주어져도 맞춰 살아야 되겠다.
그러니까 힘들었겠어.
학고방에 주어져도 진짜 살아야 되겠나. 구옥에 가더라도 살아야 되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모든 걸 내려놓고 아무 생각이 없을 때 갑자기 집이 주어지더라고요. 제 사주가 조금 어, 박복한 게 아닌가. 가지려고 할 땐 절대 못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이 사람이든 물건이든 이제 어떤 가지고자 하는 부분이. 그래서 많이 비우고 내려놓아라 하는 신의 뜻인가라는 생각도 하고요. 지금 이렇게 힘들게 어, 얻은 만큼 여기서 참 이쁘고 알차게 잘 살아서 보람 있는 하루하루 보내다가 어, 이전 집, 이전 생활보다는 더 나은 삶, 또 이렇게 어, 성실성 있게 잘 살아가고자 합니다.
어머. 밤에 어디 가시는 거야? 이 밤에? 예, 밤에 기도하는 거예요? 어. 이게 기도하는 장소가 있나 봐요. 그죠?
산 속에 있나 봐요.
음, 음.
아, 여기는 이제 굿당이고요. 어, 제가 여기서 지금 백일 기도 중이에요. 선앙의 초를 안 꺼트리는 백일 기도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어, 아직 한 달이 조금 안 됐거든요. 그래서 기도를 원래 좀 불시로 수시로 좀 한 번씩 다녀가고 인사 다녀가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갑시다.
어떻게 보면 우리 정숙 씨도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직장인으로서 근무 중인 거예요.
그쵸.
예, 예, 예. 그렇게 보시면 편하죠. 예, 예. 왜냐면 그렇죠.
야근, 야근 느낌인가요? <laughs>
잡고 싶은 거 있으면 또 잡으시고, 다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다 하시고. 하세요. 어, 애기 와도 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돈자 같아요.
네, 그럴 줄 알았어요.
애기 동자, 그 동자죠 지금. 예, 온 거죠 지금 동자신이.
예, 예, 예.
다 오늘 이사해놓고 이렇게 인사 왔어요.
인사하세요.
그냥 편안하게 도와주세요.
네. 삼대 팔년 삼대 기설 소멸. 삼달 돈토부전 소멸.
음.
음.
자, 이제, 이제 정리도 다 끝났고 여기를 이제 찾아오시나 봐. 보통 이제 이 클라이언트 분들이
아, 네네네.
지금 점사 보기 전에 손님 맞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뭐 좀 간단히 메모하면서 어, 손님 점사 볼 손님 맞을 점사, 저기 뭐야 준비하고 있어요.
직장인처럼. 예, 직장인 직장인이죠. 오, 깔끔하게 또 잘 정리를 잘 하셨네.
음.
예.
안녕하세요. 음.
들어오세요.
어, 예. 지금 처음 오신 거네요, 손님이.
어, 그 첫 손님.
왜, 왜, 왜? 종, 종글 하나 보다.
애기 씨가 동자님이 말씀을 먼저 시키시는 게 아니 왜 어, 여잔데 형아야 같이 머리를 자르고 왔냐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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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너무, 너무 더워서요.
머리가 점점 짧아지고 있어.
어, 맞아요.
이러다가 머리가 여기만 나오면 어떡해. <laughs> 다 짧아지면. 근데 이모야는 어 뭐가 제일 고민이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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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다 돈 때문에 재수없어. 그래갖고 이제 뭐 또 하고 싶은데 할 수도 없고 막, 막, 아, 막 돈 때문에 음, 짜증나. 우리 할머니 법당처럼 하얀 화이트 톤 인테리어 하고 싶고, 지금 있는 사무실은 가게 안은 이제 약간 나도 마음이 떠서 질렸어.
응.
여기다가 돈 들이기도 싫어.
음.
그래갖고 옮기고 싶은데 아직은 옮기기에는 아, 막 이것도 또 저것도 또 어떡하지 저떡하지 막 이렇게 나 머리 아파.
음.
그래서 혼자 앉아갖고 이거 들고 저거 들고 계산하는 것만 해도 하나 줘 가다가.
오, 막, 오.
딱
그러니까 이게 뭔가 와닿아서 뭐, 예.
상대방 마음을 잘 읽어주신.
올해 계획이자 각오는요. 어, 좋은 사람, 좋은 분 만났으면 좋겠다 정도 소박하면서도 욕심일 수 있지만요.
아이, 그럼.
그리고 저 좋아해주고 이해해주는 분, 안 떠날 분 만나고 싶습니다. 결혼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이랑 하루를 만나도 한 시간을 만나도 만나고 싶습니다.
아, 예. 아, 이 주가 흘렀어요?
어, 아무튼 뭐 물론 저에 대해서 얼마나 들으셨는지 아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제가 일방적으로 뭔가 호감을 가지고 만나자는 자리가 형성이 된 것 같아서. <laughs>
아, 뭔가.
아, 소개팅? 소개팅. 조, 좋은 자리가 돼서 이렇게 좀 즐겁게 만나 뵀으면 좋겠어요. 네. 네네네. 바쁘실 텐데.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